그러니까 n은 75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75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5의 제곱하고 3, 25 곱하기 3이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소인수가 3하고 5뿐이밖에 없는 거고 10, 10, 약수의 개수가 12개가 돼야 되는데 일단 요것만 가지고 약수의 개수를 생각해 보면은 걔가 3 곱하기 2니까 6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얘를 경우는 두 가지가 돼. 선생님 어떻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얘를 한 개 늘려서 4 곱하기 얘도 한 개 늘리고 얘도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러면 안 되는데? 아, 되지. 뭐 안 돼. 안 되긴 뭘 안 돼. <laughs> 그럼 얘가 6이고 여기다가 한 칸 늘려서 얘를 4로 만들고 얘를 하나 더 늘리면 뭐가 되지? 3이 되는 거지. 그러면은 두 개를 곱하면은 12. 아, 그러니까 요 첫 번째 경우는 뭐가 되냐면 5의 3승하고 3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또 될 수가 있는 게 두 번째로는 여기에서 얘만 두 개 늘리면 되지 않을까? 그치? 그러면 여기가 4, 3이 되는 거니까 여기를 두 개 늘려버렸으면은 얘는 5의 제곱 곱하기 뭐가 되는 거지?
네.
3의 3승.
제,
그래야지 얘가 더하기를 했을 때 4가 되는 거고 얘 더하기를 했을 때 3 되는 거니까. 납득이 되지, 그치? 그럼 요거 두 가지밖에 없는데 얘하고 얘 중에 뭐가 더 큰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지. 왜냐면 가장 작은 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5의 제곱 공통이니까 빠지고, 그럼 여기서는 5가 하나 더 큰 거고 얘는 몇이 더 큰 거지? 3이 하나 더 큰 거지.
3, 네.
그럼 얘가 더 작은 거지. 그럼 따라서 답은 뭐가 되냐면 5의 제곱 곱하기 3의 3승, 25 곱하기 9, 5, 9, 45, 2, 9, 18, 225?
어, 네.
맞지? 응, 225가 답이겠네.
네.
오케이.